안녕하세요. 잭슨티비의 잭슨입니다. 지금은 광주 가려고 인천 터미널에 왔습니다. 광주에 가려고 인천 터미널에 왔습니다. 인천의 수와진 버스킹이 아니라 수와진 송년회 갔다가 오늘 갑니다. 어저께 재밌게 보냈고요. 어저께 수와진 송년회 때 재밌게 신나게 보냈고요. 너무 좋았습니다. 여기는 광주 가려고 인천 터미널에 왔습니다. 제, 잭슨티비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 잭슨티비 좋아요 구독 꾹꾹 알아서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한 시 이십 분 차라서 아직 멀었습니다. 차가 올 때까지 브이로그 찍지 않겠고 그냥 브이로그, 브이로그 녹화만 찍지 않게 그냥 찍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몇 번을 찍었지?
Oh my love, oh my love. 안녕. 오빠 강남 스타일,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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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강남 스타일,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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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어저께 수와진 송년회 때 너무 재밌었고 너무 신났습니다. 어, 많은 분들 보셔서 감사했습니다. 어, 그리고 수와진티비에 다른 수진이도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 너무 반가웠습니다. 모르는 사람 만났지만 모르는 사람도 만났지만 아는 사람도 만나서 좋았습니다. 모르는 사람 만나서 더 친해지고 더 좋았습니다. 또 만나고 싶습니다. 야하! 그럼 안녕.